안녕하세요. Dr.꼬집입니다. 저희 병원에는 외국에서 거주하시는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전부 다 하나하나 사연이 다 다르고 한국에서 거주할 수 있는 기간과 컨디션도 다 너무 다르고 한국에 오시는 빈도도 너무 다 달라서 개개인에 맞춰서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한마디로 이제 그런 케이스들을 많이 해본 치과를 가셔야 치료를 잘 받을 수가 있고 해외에 계셔도 한국 오셨을 때 다들 치료 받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케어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제 연세마이덴 치과는 어찌 됐든지 제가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에 맞춰서 최대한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안 되는 건 없어요. 되게끔 하면 반드시 방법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그런 케이스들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쪽 아래 어금니가 불편해요. 근데 2달 뒤에 출국 예정이라서 2달밖에 시간이 없는데 양쪽 다 불편한데 그거를 다 치료가 가능할까요? 라고 이제 오셨어요. 이제 가장 환자분들이 힘들어하는 게 양쪽 다 불편하면 식사가 안 되잖아요. 씹는 게 안 되니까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근데도 해외에 계실 때 치과 치료를 받으러 가느니 한국 올 때까지 참는 거죠. 아니면 한국에 비행기 티켓을 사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만큼 한국의 치료 비용이나 결과나 치료에 대한 퀄리티가 다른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아프신 이유는 제가 봤을 땐 요 치아가 썩어서, 여기는 충치 때문에 불편하신 거고, 여기는 완전히 여기도 썩어버렸어요, 충치가. 그래서 이걸 2달 안에 끝내는 게 미션이었는데 이제 환자분께는 2달 아니면 임플란트를 하더라도 완성까지는 조금 위험하고, 임플란트를 이번에 심고만 나가시고 다음번 귀국하셨을 때 머리 보철은 올리시죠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제 치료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썩어 있으니까 요 금 inlay 하방에 2차 충치가 생겼는데 아픈 통증이 시작이 돼서 오셨고, 이제 충치가 많이 진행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안 아플 때 이 2차 충치를 발견했다 그러면 아마 신경치료까지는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요새는 뿌리 끝에 있는 신경이 살아있다고 하면은 이제 vital pulp therapy라 그래서 이 위쪽 부분에 있는 신경에 염증이 있는 신경만 제거를 하고 이 위쪽을 MTA나 칼슘 silicate 세멘 같은 걸로 밀봉을 하고 윗부분만 치료를 하는 좋은 케이스들이 많이 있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심한 상태였고 뿌리 끝쪽으로 이미 involve가 됐다고 판단을 해가지고 신경치료를 시행을 했어요. 이걸 뜯어봤더니 이 안에가 다 썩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빨리 개입을 했으면 어떨까 하는 게 있었는데 어쨌든 다 제거를 하고 이제 신경관을 이렇게 찾은 거죠. 그래서 신경치료를 마무리하고 레진으로 잘 밀봉을 하고 크라운을 완성을 해드린 거죠.
이렇게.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이걸 한번 일단은 뜯어 보시죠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 정도로 썩을 때까지 왜 몰랐을까요? 왜냐면 <laughs> 이거를 묶었잖아요. splint에서 크라운을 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안에가 썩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뒤쪽 크라운이 좀 약하다고 해서 앞에 이걸 묶어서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묶을 이유가 없어요. 이 치아가 혼자 있을 때 이게 흔들리느냐, 기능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그 치아한테는 중요한 팩터이기 때문에, 이제 같이 뜯어냈는데 여기가 완전히 시커멓게 다 썩어서 안에가 하나도 없죠. 보니까 여기가 레진 코어가 안 돼 있고 여기가 그냥 임시 재료로 밀봉이 돼 있으니까 충치에 더 취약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임플란트를 발치 즉시로 한 거죠. 치아 뿌리가 건강하기 때문에 제거를 했더니 본인의 뼈가 굉장히 건강해서 발치 즉시 임플란트가 가능했고, 그래서 발치하는 날 요 치아 다 제거하고 그 자리에 임플란트를 식립을 해 드린 거죠. 임플란트가 들어가고 뼈 이식을 하고 그 부분 커튼 membrane을 쳐서 꿰매 드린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2주 후에 실밥 풀고 출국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잇몸이 다치는데 한 달 걸리고, 국내에 계셔도 어차피 2달 반에서 3달 후에 위에 보철을 올리거든요. 그래서 이 환자분이 6개월 뒤에 오시든 1년 뒤에 오시든 그 위쪽에 보철물 올리는 거는 그때 와서 하시죠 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 앞에는 그냥 단독으로 크라운을 먼저 진행을 하고 6개월 뒤에 오셨더니 잇몸이 깨끗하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을 염증을 완전히 제거했다고 하면 사람들이 아직도 그래요. 어떻게 염증이 있는데 바로 임플란트를 가능하냐, 딴 데서는 못한다고 했다. 지금 치유되는 거 보세요. 잇몸이 이렇게 깨끗이 치유된다는 건 안쪽에 염증이 없다는 거죠. 이제 여기 부분을 위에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본을 떠서 보철물까지 완성을 한 거예요. 여기 엑스레이가 이런 게 조금 덜 들어갔는데 최종 보철물은 보시면 여기에 틈이 없이 굉장히 잘 들어가게 완성이 된 거를 볼 수가 있고, 반대쪽 임플란트가 똑각하고 부러졌대요. 그래서 이 속에 있는 임플란트는 멀쩡하니까 기성으로 하니까 여기가 취약한 거라 이렇게 머리 모양을 바꿔 드린 거예요. 제가 뒤쪽 엑스레이에서 이거는 조금 추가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치료하신 게 여기 부분에 이거는 신경치료를 하신 거고, 지금 이 부분은 splint 크라운이었는데 여기는 크라운만 교체하신 거고, 여기는 발치 즉시 임플란트 하신 거고, 여기는 보철물이 깨져서 보철물만 교체한 거예요. 그리고 뭐 이 임플란트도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임플란트를 심을 때 교합 평면이라는 거에 수직으로 심는 거를 더 좋아해요. 수직으로 임플란트를 심어줘야 여기 힘을 받기에 더 용이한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치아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 해서 그거를 뽑고 임플란트를 이렇게까지 기울여서 심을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어쩔 수 없이 건강한 뼈가 이렇게밖에 없다고 해서 기울여야 된다고 하면 그런 이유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수직적으로 임플란트를 심었을 때 여기 사이에 공극이 적고 음식물도 충분히 덜 낀다. 그리고 이 부분에 맞춤형 지제줄을 해야 이런 임플란트의 식립 위치나 이런 거를 떠나서 이 부분에 음식물이 안 끼게 편안한 보철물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환자분 외국에서 6개월에 한 번씩밖에 못 들어오시는 분이에요. 근데 한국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처럼 신경치료 받았죠, 임플란트 했죠, 크라운 교체했죠, 보철물 교체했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잇몸 치료했죠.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 오실 때마다 계속해서 저희 마이덴 치과에 오시고 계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한 번 치과를 다니시면 이제 그 치료를 받은 게 영구적으로 쓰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보수할 일이 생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치료할 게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 어떤 데이터를 쌓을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치과를 두고 데이터를 쌓고 거기에서 계속해서 신뢰 관계를 쌓으면서 치과 치료를 받는다 그러면 아마 해외에 계셔도 충분히 좋은 치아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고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이 케이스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해외 거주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진짜 해외 유학생도 있지만 해외 거주를 하면서 국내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런 환자분들의 치과 치료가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 현지에서 받자니 선진국에 계신 분들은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고 비용이 터무니없이 비싸고 치료 속도나 치료 결과가 한국만큼 좋지도 않고 비싼 돈을 줬는데 치료도 늦게 하고 결과도 더 좋지 않으니까 이제 한국에서 치료 받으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시고, 후진국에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거기가 지저분하고 믿음도 안 가니까 신뢰가 안 가니까 거기서 받기를 원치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한국의 치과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치과 치료라는 게 한 번에 가가지고 끝나는 치료도 있지만 굉장히 여러 번에 걸쳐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치료가 대다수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아파도 참아버리는 거죠. 아파도 참고 키우고 키우고 키워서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데 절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환자분들의 상황, 1년에 몇 번 들어오냐, 아니면 한 번 들어올 때 거주 기간이 얼만큼이냐, 아니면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느냐, 아니면 비용이 어떻게 얼만큼 해야 되느냐, 뭐 고민거리가 한두 개가 아니죠. 특히 이제 애들 같은 경우 치아 교정을 해야 된다고 하면 해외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 포기를 하거든요. 근데 인비절라인 같은 경우가 생기면서 해외에 계신 분들도 이제 주기적으로 교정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홍콩, 아니면 중국, 일본, 뭐 동남아시아권에 있는 분들은 한국에 진짜 자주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치아 교정이 인비절라인을 통해서 충분히 가능하고, 심지어 미국에 계신 분도 저희 병원에는 한 6개월 장치를 갖다가 한꺼번에 가지고 와서 미국에 생활하면서 잘 끼다가 와가지고 체크업 받아서 그런 식으로 교정하고 계신 분도 있기 때문에 모든 치과 치료가 이제는 한국에서 어느 정도는 가능해졌다. 그래서 환자분들의 특성에 맞춰서 진행해 줄 수 있는 그런 치과를 찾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해외에 있을 때 갑자기 없어져 버릴 그런 치과에 간다고 하면 절대 안 되겠죠. 그리고 해외에서도 어쨌든 카톡이 됐든 이메일이 됐든 어떤 소통이 돼야 되는데 그런 소통이 잘 되는 치과를 가셔야 될 거고, 치료 계획이 환자분들의 스케줄에 맞춰서 유리한 쪽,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한다 그러면 임플란트 하나 하는데 엄청 치과를 자주 가는 게 아니고 치아를 뽑는 날 바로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하고 보철물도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그런 곳에 간다 그러면 임플란트나 치아 교정도 충분히 국내에서 가능하다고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신경치료, 충치치료, 그리고 임플란트, 과거에 다른 병원에서 했던 치과 보철물이 깨져서 보철 재치료, 그리고 잇몸 치료, 이런 것들을 한국에 있는 사람들처럼 똑같이 진행을 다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 곳에서 이 데이터를 쭉 쌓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어떤 환자분의 문제가 생겼을 때 과거의 엑스레이나 과거의 자료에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데이터가 있어서 전후를 갖다가 몇 년 전에 이랬는데 몇 년 후에 이렇게 됐는지를 비교할 수 있을 때 가장 정확한 진단이 나오고 가장 좋은 치료 계획이 나오기 때문에 한국 오실 때마다 치과뿐만이 아니고 메디칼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한 곳에서 꾸준히 쌓으시는 게 좋다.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치과일타 Dr.꼬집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리고요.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마이덴TV에서 답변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이덴TV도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